연금 문제, 추경 문제 신속하게 해결해 가야 합니다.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소득 대체율에 대해서 45%로 또 44%로 다시 43%까지 우리 국민들의 불만과 저항을 감수하고 양보했습니다. 또 핑계를 대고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국민의힘은 뭔 하나를 양보해서 합의될 것 같으면 또 조건을 내걸고, 또 양보해서 합의를 할 것 같으면 또 조건을 내걸고, 국정을 마치 어린아이들 장난하듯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중대한 국가적 과제, 국민적 과제에 대해서 이렇게 장난하듯이 하지 말기 바랍니다. 여당이면 여당답게 대한민국의 살림을 책임져야 할 것 아닙니까? 야당이 발목을 잡아도 여당이 이끌고 가면서 일이 되게 만들어야 될 터인데, 이 대체 여당이 야당 발목이나 잡고 야당이 양보하면 또 조건 내걸고 야당이 합의하면 또 조건 내걸고 왜 이러는 겁니까? 결론은 안 하겠다는 거죠. 하겠다고 생색만 내고 말만 하고 행동을 하지 않겠다. 이게 국민의힘의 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. 여당으로서 기본적인 자세를 가지시기를 권유드립니다.